우리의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읽고 또 묵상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가르침을 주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양심도 있고 우리의 생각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읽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된 생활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화목이 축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옛 사람이 누굽니까? 옛 사람은 구약에 있었던 구약시대의 성도들, 특별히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 율법을 받았던 사람들이죠. 십계명의 제육 계명을 보게 되면 살인하지 말라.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라는 제육 계명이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지 말라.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누구나 동의할 수 있는 것이고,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십계명 가운데 우리 인간 간의 관계에서, 사람 간의 이웃과의 관계에서 가장 먼저 오는 제육 계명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사람을 죽이면 안 되죠. 자, 그런데 사람을 죽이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자신이 행한 악에 대해서 반드시 형벌을 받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 구약시대에 보게 되면 도피성이란 제도가 있었습니다. 도피성. 이스라엘의 이렇게 지도를 보게 되면은 가운데 요단강이 흐르고 있는데 요단 동편에 위에서부터 해서 세 군데, 요단 서편에 위에서부터 해서 세 군데 해서 여섯 군데 어디든지 하루 안에 갈 수 있는 그 도피성을 마련해 놨어요. 그래서 사람이 일을 하다가 예를 들어 도끼자루를, 도끼를 찍다가 도끼가 빠져서 도끼를 맞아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또 큰 짐을 싣고 하다가 짐이 옆으로 쓰러져 가지고 짐에 눌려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부지 중에 실수로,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는 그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의 그 생명도 귀하니까 그 사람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바로 이 도피성 제도예요. 도피성에 들어가면은 이 사람이 사람을 고의로 죽였는가 아니면 실수로 해서 사람을 죽였는가 재판하게 돼 있어요. 재판에서 만약 이 사람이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이 사람이 도피성 안에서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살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죽기 전까지 거기에 살다가 제사장이 죽으면 자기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것이 도피성 제도예요. 만약 이 사람이 고의로 저 사람을 내가 죽여야지, 평소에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저 사람을 죽여야지 계획을 짜가지고 그 사람을 죽인 것이 재판에서 드러나게 되면 비록 그가 도피성에 와서 제단에 앞에 있나, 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끌어내서, 끌어내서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이도록 되어 있어요. 이것이 구약의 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율법이 악한 게 아니에요. 구약의 율법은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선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구약의 율법은 선한 거예요. 사람을 죽였으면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한 보응을 받아야죠. 그것이 공의고 그것이 정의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사람을 일부러 고의로 죽인 사람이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으로도, 앞으로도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생명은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여러분들의 생명이 귀하고 여러분 옆에 앉아있는 여러분 이웃들의 생명 역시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들이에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래서 우리가 운전할 때도 조심해야 돼요. 일부러 내가 저 앞에 가는 저 사람 내가 죽여야지 하고 차 들이받는 사람도 혹시라도 있겠지만 그런 마음이 없어도 급한 마음에 차선 바꾸고 신호 위반하고 급히 가다 보면 사고가 날 수 있단 말이에요. 위험해요. 그러니까 항상 여유를 가지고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여유 있게 운전을 해야 돼요. 자, 생명은 귀한 것이고 생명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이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구약에서는 사람을 죽이지 마라, 살인하지 말라, 아, 엄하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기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구약의 모세의 율법에는 사람을 죽이면 심판을 받는다 그렇게 되어 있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사람을 죽이는 것뿐만이 아니고 형제에 대해서 화를 내는 것, 형제를 마음속에 미워하고 형제를 향해서 분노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바리새인들의 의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의는 무엇입니까? 바리새인들은 외식적으로 외면적으로 율법을 지켰어요. 아, 내가 사람 안 죽였어. 나 천국에 갈 수 있어. 그러나 예수님은 No! 아니요. 아니요. 네 마음속에 형제를 향한 분노가 있었잖아. 형제를 향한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잖아. 하나님은 그것도 다 보고 계셔. 하나님의 이 법은 얼마나 엄격합니까?
우리는 겉으로만 보니까, 사람을 겉으로만 보니까 사람을 죽이지 않았으면 아, 이 사람은 착한 사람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마음속에 사람을 죽이지는 않았지만 형제를 향해서 분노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너도 죄인이다. 이, 네 마음에 이미 살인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너도 하나님의 벌을 받아야 된다. 이것이 신약에 있는 더 엄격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왜 죽입니까? 마음속에 분노가 있기 때문에 죽이는 거예요. 창세기 사 장에 보게 되면 최초의 살인자 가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인과 그 동생 아벨이 하나님께 같이 제사를 드렸어요. 제사를 드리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제사를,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를 않으셨어요. 자, 그러자 가인의 마음속에 분노가 생겼습니다. 분노가 생겼어요. 동생을 향한 분노가 생겼어요. 아니, 아벨 저 녀석 때문에 하나님이 내 제사를 안 받, 안 받으셨구나. 쟤만 없으면 하나님이 내 제사는, 제, 내 제사는 받으실 텐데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단 말이에요. 자, 이 가인의 생각이 맞는 생각입니까? 틀린 생각입니까? 틀린 생각이죠. 설령 아벨이 없다고 해도, 가인 혼자 제사를 드렸다고 해도 가인이 그가 정성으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제사를 드리지 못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다른 사람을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아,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자녀 때문에, 내 형 때문에, 내 동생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우리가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 복을 못 받는 거 아니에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 못 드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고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못해서 내가 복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들 핑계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가인은 자기 동생을 탓하고 동생을 향해서 화를 내고 동생을 때려 죽였어요. 동생을 죽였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은 보십니다. 우리의 행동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도, 형제를 죽이지 않았어도 형제를 향해서 라가라, 라가라고 하는 것은 욕하는 거예요. 라가는 아, 그 원어를 그냥 그대로 음역을 한 것입니다. 라카라는 단어인데 그 뜻은 텅 비어있다. 텅 비어있다. 속이 텅 비어있는 사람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가치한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욕이에요. 네, 우리 한국의 욕이 어떤 욕이 있을까요? 뭐, 뭐 머리가 비어있는 놈, 어? 머리가 비어있는 놈, 골빈 놈, 이, 그 욕, 그런 욕 있잖아요.
형제를 향해서 어, 라가라 욕을 할 때 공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미련한 놈은 이 원어의 그 단어는 모래라는 단어인데 그 뜻은 하나님께 반역한다. 반, 하나님께 반역하는 사람, 하나님께 반항하는 사람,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바, 반역, 반역하고 반항하니까 미련한 사람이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형제를 향해서 야, 이 미련한 놈아, 이 나쁜 놈아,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는 이 나쁜 놈아, 욕 한마디 했다고 지옥불에 들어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형제들을 향해서 욕하는, 욕하는 것을 우리가 하지 않고 우리가 늘 진실한 말, 우리에게 서로에게 복이 되는 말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욕을 너무 쉽게 해요, 사람들이. 티비나 뭐 드라마나 또 무슨 영화나, 영화는 정말 욕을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요. 여, 영화를 볼 수가 없어요. 영화를. 영화의 한 절반은 욕이야, 보면은. 애들이 인터넷이나 아니면 애들 대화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애들이 무슨 욕을 그렇게 하는지, 도대체 애들이 이 뜻을 알고 욕을 하는 건지 욕을 모르고 하는 건지, 욕을 모르고 한다면 그건 정말 무식한 거고 교육이 필요한 거고, 욕을 알고도 뜻을 알고도 욕을 한다면 얼마나 악한 것입니까? 얼마나 악해요. 우리가 같이 이 교제하면서도 음식 잘 먹고 식탁에서 대화하다가도 또 어떤 사람들은 욕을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죠. 인격이에요. 욕을 듣고 있으면 여러분 기분 좋습니까? 나쁩니까? 기분이 나쁘죠. 나한테 욕을 안 하고 다른 사람한테 욕을 해도 듣고만 있어도 기분이 나빠요. 다른 사람에게도 해가 되고 듣는 사람에게도 해가 되고, 그러면 욕하는 사람, 화내면서 욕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좋을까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하다 쓰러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혈압이 올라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 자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화를 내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우리가 절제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것들을 생각하고 좋은 것들을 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꾸 다른 사람 험담하고 다른 사람 원망하고 욕하는 사람은 가급적 가까이 안 하는 게 좋아요. 같이 있다가 같이, 같이 욕을 먹고 같이 화를 당해요. 그 사람은 피하는 게 좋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사랑의 명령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화목하도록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물론 이제 문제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서로 다투고 서로 죽이도록 하는 일은 누가 시키는 일이에요? 마귀가 시키는 일이에요. 마귀가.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 보게 되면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죽게 돼요. 야곱이 죽을 때 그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옵니다. 요셉에게 와서 그 형들이 무릎을 다 꿇고 그 앞에 엎드려 절하며 그 요셉에게, 동생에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주시여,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동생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는 아버지 때문에 당신이 우리를 살려두었지만 이제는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우리가 과거에 당신에게 했던 우리의 악한 일, 우리가 당신을 미워하고 당신을 싫어하고 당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일 때문에 당신이 우리에게 보복한다면 우리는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엎드려 간청한단 말입니다. 자, 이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 이제 때, 때는 왔다. 그동안 그렇게 나를 못살게 굴던 이 형들이여, 고생 좀 해보시라. 내가 보복을 하겠다. 그러니까 할 거 아니에요? 그럴 사람 없습니까? 여긴 다 요셉하고 똑같은 분들이네. 요셉은 보복하지 않고 그 형들을 위로하기를, 당신들이 나를 미워하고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자녀들의 생명까지도 보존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신앙 고백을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이 힘이 셉니까? 하나님의 힘이 더 셉니까? 하나님의 힘이 세죠? 하나님의 힘이 세요. 여러분, 우리 주위의 형제나 이웃들이 우리를 해하려고 할 때 아무리 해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계획들이 낭패가 되고 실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가 괴로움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비록 그 사람들이 잘못했지만 하나님께서 더 큰 뜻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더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그 일들을 허락하신 줄을 우리가 믿는다면 요셉처럼 우리가 넉넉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형제들을 용서할 수 있어요. 자기를 미워했던 형들을 용서할 수 있어요. 이십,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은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자, 우리가 우리의 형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화를 내지 않고 욕을, 욕을 하지 않고 분노하지 않고 우리를 절제하고 형제들의 잘못에 대해서 우리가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는 이건 다른 경우예요. 어떤 경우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원망을 받는 그러한 일이에요.
사람들이 다 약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잘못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하면서 이때까지 살아왔고 또 그렇게 지금 살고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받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구약에는 제사를 드리고 신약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기억나게 하시고, 잘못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잘못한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잘못한 사람들과 다시 화목하게 하는 역사. 이 역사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축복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제단을 드리려고, 제단에 예물을 드리려고 왔는데, 예물을 드리려고 보니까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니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셨는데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세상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잖아요. 한 부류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아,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풀며 사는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착하게 선을 베푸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 안 도와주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 안 입히고 그냥 나는 내 것만 하는 사람. 깍쟁이. 깍쟁이 스타일. 남에게 피해도 안 주고 남에게 도움도 안 주고 그냥 자기 할 일만 하는 사람. 두 번째 스타일. 세 번째 스타일. 자기는 일 안 하고 어떻게든 남의 거 그냥 등쳐먹으려고, 남의 거 그냥 뺏어 먹으려고 하는 사람. 세 번째 부류의 사람. 이 세 번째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제단 앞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주님은 나에게 이렇게 큰 은혜를 주셨는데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아, 나는 깍쟁이로 살았구나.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지 못하고 살았구나. 우리가 회개하고, 아, 주님은 자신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며 나에게 큰 은혜를 주셨지만 나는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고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해를 주며 살았구나. 회개하는 마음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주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나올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이웃들과 화목케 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의 허물을 깨닫는 것이 은혜예요. 가인은 자신의 허물을 깨닫지는 못했어요. 자신의 허물을 깨닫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자꾸 원망하고 다른 사람을 결국은 죽이게 돼요. 그러나 자신의 허물을 깨닫게 되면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회개하고 이웃에게 가서 사과를 하게 되고 또 거기에 합당한 보상을 하게 되고 서로 화목해 하는, 화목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축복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제물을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웃과 화목한 가운데 드리는 제사를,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웃과 화목이 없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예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란 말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비싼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도, 아무리 제물을 많이 드려도 우리 마음속에 형제를 향한 원망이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있어서 형제들로부터 내가 원망을 듣고 있다면 하나님이 그 제물을 기뻐 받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먼저 형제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 빚을 다 갚고, 형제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가서 잘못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형제와 먼저 화해한 후에 하나님께 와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형제에게 잘못해놓고 다른 사람들은 야, 네가 교회 다니냐, 네가 집사냐, 네가 장로냐, 네가 권사냐, 네가 목사냐 욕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두 손 들고 찬양한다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는가? No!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크리스찬, 세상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원망을 받는 크리스찬, 안 된단 말이에요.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의 찬양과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빨리 가서 회개하고 화해하고 빚 갚고 잘못한 거 다 갚아주고 보상해주고 와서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세상에서 마음껏 마음대로 살면서 죄 다 짓고 세상 사람들 고통 다 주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먼저 형제와 화해하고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우리의 잘못을 다 갚고 주님 앞에 왔을 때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게 되면은 삭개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어요. Tax collector, 세금을 거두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주님이 지나가시다가 삭개오를 만나셨, 만나셨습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뽕나무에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가야 되겠다. 자, 삭개오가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깨달았어요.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잘못 살았구나. 주님, 제가 지금까지 잘못했습니다. 제가 많은 돈을 모으고 모으고 또 모았지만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제가 잘못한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재산의 절반을 떼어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려운 사람들을, 가난한 동족들을 돌아보지 못했지만 이제는 나보다 더 어려운 가난한 동족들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구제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또 세리장으로 있으면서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 제가 그것을 다 갚겠습니다. 몇 배로? 네 배로, 네 배로 갚겠습니다. 백 불 빼앗은 것이, 빼앗은 것이 있으면 사백 불을 갚고, 천 불 빼앗은 것이 있으면 사천 불 갚고, 만 불 빼앗은 것이 있으면 사만 불 갚고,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세요. 오늘 이 집의 구원이 이르렀다. 믿습니까? 이 사람도 이스라엘의 백성이다. 그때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그 은혜에 감격해서 은혜를 아는 자로, 은혜를 베푸는 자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빨리 문제를 해결하라. 빨리 문제를 해결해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함께 길에 있을 때라고 하는 것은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아직 재판장 앞에 가기 전에 아직 시간이 있을 때 빨리 화해해라. 빨리 문제를 해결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재판관은 누굽니까? 재판관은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판단하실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죽고 나면 더 이상 그때는 서로 화해할 기회가 없단 말이에요. 재판장 앞에 가게 되면 더 이상 화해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 거기는 선고밖에 없어요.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 우리 인생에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신속히 회개하고 화목하는 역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한 푼이라도, 가장 작은 돈 한 푼이라도, 일 페니라도, 돈 일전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돈이 중요해요. 돈이. 빚을 잘 갚아야 돼. 빚을 지면 안 돼. 미국 살면서 제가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미국은 왜 이렇게 빚이 많은지, 빚 없이는 살 수 없는 데가 미국이란 말이에요. 뭐 하나 사도 다 빚으로 사잖아요. 자기 돈으로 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빚 갚다가 그냥 허덕이는 거, 허덕이는 거.
자, 어렸을 때 제가 한국에서 교육받을 때는, 우리 부모님께 받을 때는, 교육받을 때는 빚지지 마라. 남한테 빚지지 마라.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라. 그렇게 배웠는데 미국 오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물론 이제 합법적인 빚이죠. 합법적인 빚. 삼십 년, 오 년, 오 년, 육 년, 십오 년, 이십 년, 삼십 년씩 하면 합법적인 빚이지만 빚 없이 한번 좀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해서 빚이 있을 때 빚지고 잠을 편히 자는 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빚을 지고 다른 사람에게 원망할 말을 들으면서 예배 드린다는 거, 예배가 얼마나 편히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거기는 어딥니까? 옥이에요, 옥. 종말론적으로 말하면 지옥이에요, 지옥. 하나님께서 형벌을 주시는 그 곳에서 결코 나오지 못한다. 철저한 회개와 보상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벌을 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사람을, 여러분 지금까지도 그러셨겠지만 남은 평생토록 결코 사람을 죽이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생각을 아예 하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마음속에 분노가 없어야 돼요. 원망이 없어야 돼요. 마음에 분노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다른 사람 욕하지 말고, 처음엔 욕, 작은 욕이 시작해서 점점 커지면 그렇게 되잖아요. 욕하지 말고 용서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우리 형제들에게 사과하고 또 배상하고, 삭개오처럼 네 배로, 네 배로 배상, 배상해주면 받는 사람도 피해자도 마음이 좀 풀리지 않겠어요? 좀 넉넉하게, 철저하게, 넉넉하게 배상해주고 우리가 서로 화목하면서 화목케 하는 성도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의 가정들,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